갑자기 사망했을 때 내 빚은 배우자나 자식들, 상속인한테 내려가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 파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개인 파산 사건이 저희 회사는 한 팔 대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회생이 팔, 파산이 이. 그 이유는 저희는 이제 서울 경기 쪽 사건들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젊으신 분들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개인 파산자들의 대상자들은 대부분이 연세가 있으신 분들, 아니면은 채무가 장기적으로 연체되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이거든요. 지역적인 어떤 그런 특색이 있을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 개인 파산이라는 게 회생보다는 절차가 조금 더 까다롭기 때문에 만약에 소득이 좀 발생하실 것 같다라는 어떤 젊은 분들이 개인 파산을 신청하고자 하면 파산보다는 회생이 조금 더 신용회복의 속도가 빠르니까 그렇게 해서 회생 쪽으로 권해드리기 때문에 파산과 회생의 비율이 좀 회생 쪽이 상당히 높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파산에 대해서 상당히 오해하시는 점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결정적인 거긴 해요. 뭐냐면 개인 파산을 하면 빚이 자식들한테 상속되나요? 약간 이런 느낌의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이것 때문에 개인 파산을 하지도 못하고 개인 회생은 돈이 없으니까 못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몇 년을 계속 끙끙 앓다가 전혀 그거 아니라고 해서 바로 신청하신 어떤 어르신이 한 분 계신단 말이에요. 요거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상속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상속은 채무자가 죽었어. 채무자가 사망을 하면 사망함과 동시에 이 채무자의 재산과 빚이 상속인들, 그러니까 대표적인 상속인은 배우자, 자제분들이에요. 아니면은 이 배우자나 자제분들이 없다면 어머니, 아버지나 형제, 자매까지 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뭐 다양한 상황들을 말씀드리면 너무 복잡하니까 배우자나 자제분들 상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상속자들한테 너무 당연하게 나의 재산과 빚이 상속이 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개인 파산하면 내 빚이 상속됩니까? 라고 하면 개인 파산하면 혹시 내가 죽나요? 라는 얘기랑 비슷하거든요. 이 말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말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개인 파산한다고 <laughs> 여러분들이 죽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개인 파산을 한다고 자기 빚이 사모님이나 아니면 뭐 남편분이나 아니면 자제분들한테 상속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절대. 경제적으로 살려드리려고 재기해드리려고 개인 파산이라는 걸 하는 거지, 개인 파산과 상속은 아무 상관이 없다. 일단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내재된 어떤 불안함은 뭘까요? 이거예요. 내가 개인 파산이나 아니면 회생을 했을 때 혹시 내 배우자나 아니면 자식들한테 뭔가 경제적으로 피해가 가는 게 없겠느냐, 이걸 여쭤보시는 걸 거예요. 그죠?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실제로 파산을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여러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진짜 돈이 하나도 없으세요. 왜냐면 대리인한테 자신의 어떤 상황들을 자기가 이제 이 빚이 많아진 상황들을 가감없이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파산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진짜 어려우신 분들이에요, 대부분. 그래서 돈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왜? 나는 더 이상 근로능력이 없고 돈을 벌지도 못하고 만약에 번다 해도 내 최저 생계비만큼도 못 벌기 때문에 빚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내가 한 달에 오십만 원을 벌면 무슨 빚을 갚아요. 내가 그걸로 먹고 살 수도 없는데. 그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내가 가진 모든 것들 채권자한테 나눠주고 안 갚겠다는 거예요. 그게 파산이에요. 파산. 파산은 채무자가 자기가 가진 재산을 싹 다 채권자한테 나눠줘. 그 다음에 법원은 이 파산 과정에서 파산관재인 변호사를 선임을 해가지고 파산자, 그러니까 이 빚을 많이 지고 안 갚은 사람의 재산을 탈탈 털어요. 탈탈. 이 사람이 뭐 빼돌린 거 있나, 옛날에 누구한테 집 팔아가지고 뭐 돈 꼼쳐놓은 거 있나, 뭐 어디서 몰래 현금 받는 일하고 있나, 이런 것들을 상당히 꼼꼼하게 파악을 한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갚을 수 있는 모든 것, 모든 것들을 다 한데 모아가지고 채권자한테 싹 다 나눠주고, 이제는 채권자한테 얘는 이제 못 갚는다, 더 이상 달라고 하지 마라 라는 면책이라는 걸 내주는 거예요. 회생은 내가 버는 모든 돈, 기초 생계를 할 수 있는 돈을 빼놓은 가용소득 전부를 내가 일정 기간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이제 갚고, 그 다음에는 나머지 돈 안 갚아도 되는 그런 제도잖아요. 알고 계시죠? 파산은 재산 다 투입하고 안 갚는 거. 회생은 내가 가진 돈 중에 기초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생계비 이걸 빼고 채권자한테 다 주고 나머지 안 갚는 거. 이 이후에 면책이란 제도는 채무자의 재기를 위해 있는 거지, 면책된 금액을 뭐 나라가 대신 갚아준다거나, 가끔 그런 거 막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내가 못 받는 돈 어떻게 하냐고. 그 못 받는 거예요, 그건 채권자는. 뭐 배우자가 대신 갚아준다거나, 아니면 그 못 받는 돈을 자식이 대신 갚아준다거나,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전혀. 우리 배우자나 자식들이 피해를 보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채무자가 파산 신청을 했는데 못 갚는 돈이 있다고 해서 그거를 가족들이 대신 갚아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채무자가 가족들한테 돈을 빼돌린 게 만약에 있다면 그거는 파산관재인의 어떤 재산조사에 따라서 밝혀질 거고, 그런 경우에는 어떤 가족들, 그러니까 돈을 빼돌리는데 협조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그 빼돌린 돈을 받아오는 절차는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청산가치에 뭐 반영하고 파산재산에 환가하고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에 이 개인 회생과 파산에서 이 배우자의 재산이 어떤 방식으로 채무자의 청산가치에 반영되는지를 찍어 드릴 테니까 거기서 확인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가족이 대신 갚아주는 일은 없다. 근데 채무자가 빼돌린 재산을 가족들한테 빼돌렸을 거잖아요. 그거를 토해내는 경우는 있다.
잠깐 상속으로 한번 돌아가 볼 거예요. 상속으로. 상속 개시 사유는 피상속인의 사망이에요. 사망. 그러니까 빚이 많은 사람이 죽으면 그 빚이 상속인한테 쫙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회생파산 안 하고 그냥 갑자기 사망했을 때 내 빚은 배우자나 자식들, 상속인한테 내려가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다만 배우자나 자식들이 아빠로부터 재산보다 빚이 훨씬 더 많이 내려왔어. 상속 채무가 발생했지만 그걸 갚아주고 싶지 않을 거잖아요. 솔직히 너무 당연하고 내가 쓴 돈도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상속 포기나 아니면 한정승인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이 돌아가신 그 채무자, 그러니까 우리의 피상속인들로부터 내려오는 상속을 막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빚을 안 갚아서 배우자나 자식들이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들은 사실 잘 없고요. 회생파산을 한다고 큰 문제가 되는 경우들은 더더욱 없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최근에 내가 파산하면 못 갚은 돈을 배우자나 자식들이 대신 갚아줘야 된다는 오해를 하시고 몇 년간 고생하시다가 요번에 상담 받으시면서 신청하신 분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고, 이런 오해를 하지 마시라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정리해 볼게요. 내가 회생파산을 해서 못 갚은 돈은 나라가 대신 갚아주는 것도 아니고 내 주변 지인들이나 우리 가족들이 갚아주는 것도 전혀 아니에요. 그냥 채권자가 손해보는 거예요. 회생파산 둘 다 내가 안 갚고 면책되는 돈은 채권자가 손해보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자의 손해를 줄이기 위해서 회생위원이나 파산관재인은 채무자의 재산을 아니면 채무자의 소득을 엄청나게 꼼꼼하게 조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내가 만약에 회생파산을 안 하고 내가 죽었을 때는 회생파산과 상속은 아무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나 때문에 우리 가족들이 힘들 것 같으면 회생파산을 하시는 게 좋다. 만약에 안 하셔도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로 빚을 얼마든지 정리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